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 김포 골드라인 장기역을 도보 십 분 정도로 가실 수 있고 초, 중, 고등학교가 도보권 내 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편의시설도 도보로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실 집은 한 필지에 두 집이 되어 있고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개별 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는 오십삼 점 오 평이며 건축 면적은 칠십이 평입니다. 주차는 두 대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쪽으로 작은 테라스가 되어 있고 전기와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자세하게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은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고 우측으로 신발장 네 칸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망입 유리가 되어 있는 삼연동 슬라이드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세로폭이 길게 뻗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테라스와 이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시공되어 있네요. 주방 쪽으로는 오픈형 천정이 되어 있어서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약 오 점 팔 미터 정도 돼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폭이 넓어서 편안하게 조리하실 수 있습니다. 냉장고 세트, 광파오븐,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입니다. 고가의 엘리카 후드도 멋스럽네요. 계단실 아래로 창고 겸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청소도구 등을 넣어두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층의 방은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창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데요. 노출이 되어 있어 커튼이나 루버 셔터 등은 다셔야 할 것 같습니다. 욕실은 양쪽으로 나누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양변기가 되어 있고 바깥쪽으로 건식 세면대, 또 다른 문은 샤워기가 되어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모든 공간에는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네요.
이 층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정도의 크기는 아니지만 넓은 폭의 통로가 되어 있고 오픈형 천정으로 인해 아래 공간이 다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 옆으로 바로 욕실이 이어집니다. 욕실은 넓은 폭이며 조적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은 기역자로 되어 있어 개방감을 살리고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첫 번째 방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폭으로 되어 있지만 모든 방에는 수납 공간이 부족한 것이 아쉽습니다. 오른쪽으로 메인룸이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로 창이 되어 있어 개방감이 좋습니다. 안쪽에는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되어 있는데 크기가 조금 작아서 아쉽습니다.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고 환기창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마지막 방이 있습니다. 크기도 상당히 크지만 수납 공간이 없어서 붙박이장은 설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층은 다락방과 베란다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높은 쪽이 이엠가 살짝 넘어갑니다. 안쪽으로 보조주방도 되어 있고 욕실도 따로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낮은 곳 쪽으로 수납 공간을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베란다는 폭도 좋고 활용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처마가 나와 있어서 입구 쪽까지는 비나 눈을 피하실 수 있겠는데요. 그래도 어닝 등은 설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